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원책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한글날 새벽입니다. 요즘 국정감사 중이지만 생각보다 너무 조용합니다. 언론은 맹탕국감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쓰더군요. 방역으로 슬렁해진 국감장에 야당의 증인 참고인 채택 요구를 여당이 처음부터 막아서면서 국정감사는 그나마 볼거리가 없어져 버린 겁니다. 언론 표현이 이렇습니다. 복사에 붙여넣기를 한 듯 대부분 상임위에서 비슷한 소모전이 연출됐다. 국민들이 관심이 쏠린 추미애 장관의 아들의 군복무 특혜 의혹과 해수부 공무원 피살 사건이 겹친 국방위조차 조용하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상설국회도 아닌 국회인데 그나마 국정감사가 이렇다면 이런 국회가 왜 필요할까요? 권력의 독주에 아무런 견제도 하지 못하는 거수기 국회라면 그건 국회가 아닙니다. 그런데 국회 대신 법정에서 사건이 터졌습니다. 일조 육천억대 규모 피해를 낸 라임 사태의 전주저 김봉현 전 회장이 어제 법정에서 폭탄 증언을 한 겁니다. 라임 사태는 옵티머스 자산운용과 함께 이 정권 들어서 터진 대형 금융사기 사건입니다. 전방에 로비의 흔적이 있으니 그동안 뒷배관에 말이 많았죠. 그런데 어제 김 회장이 이강세 대표를 통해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에게 오천만 원을 현금으로 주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수사기관의 라임 조사를 막기 위한 뇌물이었다는 겁니다. 물론 강기정 전 수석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돈을 줬다는 사람이 있으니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정권 말기는 의뢰 그렇듯이 이렇게 권력의 실상이 드러나는 겁니다. 어제 문 대통령이 또 뉴스를 만들어냈더군요. 코리아 소사이어티란 모임의 연례 만찬에서 화상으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코리아 소사이어티는 천구백오십칠 년 설립됐다는데 민간단체라고 하는군요. 그러니까 그리 주목받는 모임은 아닌데 문 대통령이 화상으로 연설한 내용이 뉴스가 된 겁니다. 유엔 총회 기조연설 딱 십오 일 뒤에 다시 종전선언을 외친 것이었습니다. 한반도 종전선언을 위해 양국이 협력하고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동참을 이끌게 되길 희망한다. 말하자면 종전선언에 국제적인 지지를 요청한 건데 그 명분에 좀 놀랐습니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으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실질적인 진전이 있었지만 지금은 대화를 멈춘 채 호흡을 가다듬고 있다며 어렵게 이룬 진전과 성과를 되돌릴 수는 없으며 목적지를 바꿀 수도 없다고 한 겁니다.
목적지를 바꿀 수도 없다. 그 목적지가 어딜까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실질적인 진전이 있었다니요. 우리 국민들 중에 이 말에 공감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방금 우리 공무원이 북한군에 잔인하게 사살되고 시신은 불태워졌습니다. 우리는 그걸 막지 못했습니다. 개성공단에 국민의 혈세로 지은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김여정이 폭파한 게 불과 석 달 전인 유월입니다. 그동안 북한이 쏟아낸 조롱과 욕설은 또 어떤가요? 삶은 소대가리니 국수를 요사스럽게 처먹는다는 말은 김정은이 승인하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폭언입니다. 김정은이 사인했겠죠. 김정은은 문 대통령이 촉진자 중재자를 자처하는 걸 내놓고 비웃었습니다. 미북 대화에 끼어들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주제넘다고도 했고요. 얼마나 더 모함을 당해야 김정은을 바로 볼 건가요? 문정부는 비핵화에 자신만만해했지만 북한이 핵을 포기한 징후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낡은 시설을 폭파하는 쇼만 있었죠. 반면 핵무기를 경량화, 고도화했다는 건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에게 이미 공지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진전이 있었다고 하면 지나가는 소가 웃지 않겠습니까? 무슨 진전을 보았고 성과를 보았기에 문 대통령은 그 진전과 성과를 되돌릴 수는 없다고 하는 것인지 정말 묻고 싶습니다. 아니면 저 같은 우매한 국민이 모르는 진척이라도 있었다는 얘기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문 대통령을 이렇게까지 절박하게 종전선언을 외치게 하는 걸까요? 미국도 북한도 탐탁치 않게 여기는 종전선언을 해서 우리에게 생기는 실익이 무엇일까요? 대통령의 공식 연설은 많은 사람이 듣습니다. 문장 한 줄, 단어 하나의 의미를 찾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문 대통령의 연설은 고민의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문 대통령은 팔 일오 기념사에서 대한민국은 이제 단 한 사람의 국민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죠. 그만큼 성장했다며 자신감을 내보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해수부 공무원을 북한군이 사살하는 걸 사실상 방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무원이 죽고 시신이 훼손되자 월북설이 터져나왔죠. 좋습니다. 그런데 만에 하나라도 그가 월북한 게 아니라 실족한 뒤에 삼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등산곶 인근 바다까지 파도에 떠밀려간 것이라면 그 원혼을 어찌 달래려고 이러는 걸까요? 신발까지 벗어놓은 슬리퍼를 발견했다면서 월북설을 내놓았는데 이제 슬리퍼를 신고 출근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 하는 반발이 바로 해수부에서 나왔습니다. 밧줄 뭉치 밑에 있는 그 슬리퍼를 월북의 증거라며 보도한 멍청한 언론만 바보가 된 거죠.
국정감사 첫날 서욱 국방장관은 구월 이십일일 해수부 공무원이 실종됐을 때 월북 가능성이 없다는 보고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튿날 이십이일에야 첩보를 통해서 북측에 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그게 통신망을 통한 구조 요청을 하지 않은 변명은 되지 못하죠. 과거 북한도 국제상선 통신망을 통해 구조 요청을 했으니 말입니다. 어제 원인철 합참의장은 북측에서 무언가를 태울 때 첩보 내용에 시신을 뜨다는 단어는 없었지만 정황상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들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태우는 불빛만 사십 분을 보인 거죠. 월북설 역시 그렇게 이해할 정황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그때 정황을 오판했기 때문에 대대적인 수색 작업에 나선 건가요? 신문 보도를 보면 문 대통령이 충격적인 사건이고 매우 유감스럽다며 첫 반응을 내놓은 구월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이 되어서야 골든타임을 놓친 해경과 해군이 수색 규모를 세 배로 늘렸다고 하는군요. 어쨌든 국정감사는 질문도 답변도 국민적 의혹을 풀기에는 너무 부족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민주당 안민석 의원이 한 건 했더군요. 어제 공무원 피살 당시 문 대통령의 행적을 공개하라고 요구하는 야당 의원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세월호 일곱 시간과 문 대통령의 행적을 함께 공개하자. 정말 헛웃음만 나옵니다. 어차피 두고두고 두 사건은 비교되겠죠. 이 판에 지난 사흘 전이죠. 육 일엔 느닷없이 북한의 고위 외교관이었던 조성길 씨의 입국 사실이 공개됐습니다. 저도 놀랐습니다. 작년 로마에서 사라진 북한 대사대리 조명길 씨가 작년 칠월 한국에 와 있었다는 겁니다. 그동안 조 씨의 귀국이 공개되지 않은 건 무슨 까닭일까요? 처음 언론은 북한에 있는 딸을 포함해 가족의 안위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야당은 국정감사 하루 전에 정치적 의도로 공개한 것이라고 비판했죠. 그런데 후속 보도를 보니 놀랍게도 조 씨의 아내가 월북을 희망하면서 언론사에 제보를 했다는군요. 그것도 복수의 언론사의 말입니다. 조 씨 부부의 한국행이 추진되던 작년 이월은 하노이 미북 회담이 결렬된 때로 이 문제가 그때 터졌다면 남북 관계에 갈등이 더욱 커졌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북한도 작년 칠월 조 씨의 한국 정착을 이미 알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는데 이런 비밀 아닌 비밀이 지금 공개된 것은 과연 조 씨의 아내 때문일까요? 문 정부는 작년 십일월 남쪽으로 넘어온 북한 어민 두 명이 귀순한다고 했는데도 곧장 북한으로 돌려보냈죠.
그 미스터리는 아직도 풀리지 않습니다. 이번 조성길 씨 부인 이 씨도 북한에 돌려보낼 건가요? 이 씨는 남편과 달리 동유럽에 피신해 있는 동안에도 한국행을 거부했고 심지어 중국 대사관을 방문해서 북한으로 돌아가려고 했다는군요. 한국에 들어와서도 북한에 가야겠다고 매일 울면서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딸이 있는 북한에 보내달라는 의사를 몇몇 언론사에 제보했다는 거죠. 문 정부는 조성길 씨 가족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까요? 일단 부부가 귀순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지금으로선 이 씨가 북한에 돌아갈 방법은 없습니다. 선례가 있죠. 이천십일 년 귀순한 김연이란 사람은 브로커에 속았다면서 북한으로 가겠다고 공개 기자회견까지 했지만 결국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몰래 다시 월북하는 경우는 꽤 있었죠. 방송까지 하던 임지연이 그랬고 얼마 전엔 임진강을 헤엄쳐간 탈북자도 있었습니다. 만약 북한이 송환을 요구하면 문 정부는 어떻게 대응할까요? 저는 몹시 궁금합니다. 요즘 해수부 공무원 피살 사건이 국민적 관심사가 되자 뜻하지 않게 검찰이 그 덕을 단단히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 추미애 장관 아들을 둘러싼 사건들을 무혐의로 정리하더니만 이틀 전엔 공직선거법 사건들을 깨끗이 무혐의로 정리했습니다. 오는 십오일이 육 개월 공소시효가 완성되는 날인데 미룰 만큼 미룬 셈이긴 하죠. 어쨌든 참으로 명쾌하더군요. 무혐의 결정을 하면서도 그 이유는 단 한 줄도 밝히지 않았으니 말입니다. 조국이 장관 때 만든 형사사건 공개 금지 등에 관한 규정에 따라 구체적인 이유는 공개할 수 없다고 합니다. 구로구의 윤건영 의원과 선거구를 물려준 박영선 중기부 장관, 광진을의 고민정 의원 모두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고민정 의원에게 선거에서 패배했던 오세훈 후보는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더군요. 윤건영 의원과 박영선 장관은 작년 십이월과 올해 일월 함께 유권자들에게 점심 식사를 하면서 지지를 부탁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전선거운동에다 공무원이 선거중립 의무 위반인데 너무 명백해 보이는 이 사안이 왜 무혐의일까요? 검찰은 박 장관의 경우 서면 조사만 했다는군요. 솔직히 수사 의지가 없었던 거죠. 동작을의 이수진 의원은 법관 블랙리스트에 자신이 옳은 사실이 없는데도 사법농단 피해자라고 주장해서 논란이 된 경우입니다. 이 역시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라고 결론을 내리기에 무혐의 결정을 했겠죠. 그러니까 검찰에 밝히지 않으면 도무지 결정 이유를 알 수 없는 깜깜이 수사가 되고 만 겁니다. 그런데 광진을 고민정 의원의 경우는 사례가 많은 선거 공보물 허위사실 기재가 문제된 겁니다. 그동안 이런 경우로 재판을 받은 경우는 꽤 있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번에도 동부지검은 혐의 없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물론 그 이유는 밝히지 않았죠.
고민정 의원은 선거법상 특정 후보를 지지할 수 없는 주민자치위원회의 발언이 담겨있는 선거 공보물을 배포한 혐의를 받습니다. 더욱이 그 주민자치위원인 상연회 회장은 나는 그런 지지선언을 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허위 사실을 올린 겁니다. 이 사건은 광진구 선관위가 검찰의 수사를 의뢰한 사건입니다. 공보물에 허위 사실을 적어놓은 경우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실제로 현삼식 전 양주시장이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에서 이러한 혐의로 당선 무효 판결을 받았죠. 저는 정말 검찰이 무혐의 결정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할 뿐입니다. 고 의원은 그 공보물 문구 표현에 직접 개입하지 않았다고 했다는데 선거 공보물을 후보자가 직접 작성하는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최소한 본인이 최종적으로 검토를 하지 않습니까? 재밌는 건 공보물 제작을 맡은 임모 서울시 의원은 추미애 장관 보좌관 출신이라는군요. 그러니까 추 장관 아들 군 복무 특혜 의혹 사건도 그리고 이번 고의원 공보물 사건도 모두 추미애 장관 보좌관에 관련된 겁니다. 재밌는 건 여기에 오세훈 후보 사건도 기소유예로 함께 묻어간 겁니다. 오 후보는 추석에 아파트 경비원과 미화원 등 총 다섯 명에게 백이십만 원대 금품을 건넨 혐의로 고발되었죠. 과거 김충환 의원이 지인들에게 추석 선물로 이만 원짜리 밀짚 포대를 보냈다가 벌금형을 받고 출마 자격조차 박탈당했는데 오 후보는 기소유예를 받았으니 고 의원과 함께 묻어간 게 잘 된 거라고 해야 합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경총을 간 이낙연 대표는 도대체 왜 갔을까요? 이른바 공정경제 삼 법이라고 해야 합니까? 아니면 기업규제 삼 법이라고 해야 합니까? 이 대표는 그 법들을 못 늦춘다고 했다는데 그를 밖에야 그냥 밀어붙이면 되는 것 아닌가요? 마침 김종인 야당위원장도 찬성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재계는 비상회의까지 열고 입법을 재고하라고 하소연했는데 청와대부터 요지부동이라고 합니다. 기재부가 또 밀어붙이는 게 있죠. 올 연말부터 사실상 적용되는 건데 상장기업 대주주 요건이 삼억이라는 정말 놀라운 결정을 밀어붙이겠다고 하는군요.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삼백오십조 가량인데 삼억 투자한 개미가 대주주인가요? 이제 의여단 대주주 대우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만 그 대우는 세금을 낼 때뿐입니다. 오늘의 경구를 무엇으로 할까 고민하다가 다들 잘 아시는 곡학아세로 할까 합니다. 곡학아세.
바른 길에서 벗어나 지조를 꺾고 권세에 아첨하는 자를 비웃을 때 쓰는 말입니다. 이제 코가 가지 않는 자를 찾기가 어려운 지경이 됐고 아침이 일상화되어 전혀 이상하지 않는 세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고각아세라는 욕을 좀 먹더라도 부끄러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참을 수 없는 조소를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